안녕하세요. 우리 송기호 어르신. 팔십이 세 송기호 어르신. TeloYouth 지금 한 오 개월 되셨나요?
예, 이월 십일부터 칠월 십일이 만 오 개월입니다.
오 개월인데. 아니, 지금 머리가 지금 그, 염색, 응,
예, 제 자신이 느끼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거울 보고 머리가 수북하게 자라는 것도 자랑스럽고, 또 까만 머리가 멜라닌 색소가 살아나가지고 까만 머리가 자꾸 성장해서 내려오는 것도 거울 보는데 재밌습니다.
응, 음, 음. <laughs> 아니, 그러니까 지금 염색 안 한 거죠?
일월 이십팔일 날 마지막 하고 오 개월 동안 안 했는데, 통상 성인 남자의 경우 어, 개인의 차가 있지만 한 달에 한 번 염색을 하거나, 제 경우는 두 달에 한 번 염색을 했었는데 삼십 년 동안을 그렇게 했습니다.
오 개월 동안 염색. 그렇죠. 그게
그러나, 예, 그러나 지금은 벌써 오 개월 지났는데 염색 안 한 이게 내추럴 컬러입니다.
삼십 년을, 예. 오 개월. 아니, 근데 원래 머리가 하얗습니까?
네, 하얗습니다.
백발이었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렇게 하-, 까맣게 나온 거네요?
예, 맞습니다.
놀랍네요. 그러면 요거 머리 말고 또 뭐가 좋아지셨어요, 선생님?
전립선, 불면증, 피부 보습, 허리 협착증 완쾌, 그 다음에 사타구니 낭습 제거, 피부 보습 등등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이야, 손가락 어떻게 됐어요?
손가락, 류마티스, 관절염 좋아진 거 등등 약 열 가지가 좋아졌는데요.
어, 좋아졌어요? 이야, 어, 음,
앞으로도 쭉 아주 조금씩 발견되고 있어요.
오, 그,
예를 들면 손발톱이 잘 자란다든가, 그 다음에 염증, 기침, 가래, 하품이 일체 없다든가 등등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변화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laughs> 이야, 정말 그 젊어지고 있는 거네요.
틀림없습니다. 지금 제가 허리 아파서 다시 나왔던 것이 육 년 전이고, 그러니까 아마 육 년에서 칠 년은 젊어졌겠죠?
어, 어, 이야. 그러면 지금 얼마큼 드시고 계세요?
하루에 좀 다른 사람보다 욕심이 많아서 많이 더 캡슐은 열두 개씩 세 번, 그 다음에 파우더는 세 스쿱씩 하루에 세 번을 먹고 있어요.
네, 세 번. 텔로 오메가는요?
오메가는 다섯 알씩 하루에 세 번을 먹고 있습니다.
이야, 정말 아주 레벨 투로 잘 드시고 계시네요.
네, 그렇죠.
줄기세포가 이천사백 퍼센트인데 효과는 열 배로 올라갑니다. 퀀텀 에너지 때문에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모든 사람들에게 권하고 싶습니다.
어, 그러면 여기 지금, 어, 오렌지 카운티에 사시는 우리 송기호 어르신, 팔, 음, 팔십이 세.
예, 세리토스. 예.
네, 아, 체험사례 감사합니다.